잠재의식은 녹음기와 같은 것으로 당신이 습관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을 재현한다. 성서에 황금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네가 먼저 대접하라 라는 구절이 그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딴 말로 하면 너도 심판받지 않도록 남을 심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비판을 하듯 너희도 비판을 받고 너희가 헤아리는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이 절. 어느 여비서가 그 회사의 여사원들에게 대단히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 여사원들이 그녀의 흉을 보고 있었으며 그녀의 말을 빌린다면 자기에 관한 악질적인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있었기 때문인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자기가 그 여사원들을 싫어하고 있는 것을 자인하고 나는 남자는 좋아하지만 여자는 싫어한다 하고 동성을 싫어하는 것이었습니다. 머피 박사가 그녀를 관찰하여 본 결과 그녀는 회사에서 자기 아래에 있는 여자들에게 대단히 오만하고 고압적이며 불안한 말투로 떠들어대고 있었습니다. 박사가 그녀에게 잠재의식의 법칙을 설명해 준 결과 대단히 놀랐지만 머리가 명석한 그녀는 그 법칙을 곧 이해하였습니다. 그녀는 다음과 같은 기도를 구체적으로 양심적으로 실행해 완전히 몸에 익혔습니다. 나는 애정을 담아 조용히 평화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합니다. 나를 비난하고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있는 여자들 전원에 대하여 지금 사랑과 평화와 관용과 친절을 방사해 줍니다. 내가 부정적으로 반응하려고 할 때는 나는 자기 안의 조화와 건강과 평화의 원리라는 견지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하고 단호히 자기에게 들려줍니다. 창조적인 지성은 모든 점에서 나를 인도하고 지배하고 안내해 줍니다. 그 후부터 여자 사원들의 험담이나 짓궂은 말들이 모두 사라졌습니다.